내 방에 들어왔어요. 저는 이번에 친정에 왔는데요. 아이, 코로나가 뭔지 사박 오일 동안 바깥에 나가지도 못하고 집 안에서 일했습니다. 이제 오늘 올라갈 건데 엄마가 아침 밥상을 차려주시네요. 구부정한 허리로. 언제 일어나셔서 이렇게 다 차리셨지? 아, 어제 거의 막 밤샘하다시피 어, 영상, 서류, 행정 업무 이렇게 다 보고 이렇게 하느라고 제가 좀 늦잠을 잤네요. 제가 사박 오일 동안 여기서 잠을 잤고요. 이 벽이 너무너무 좋지 않아요? 벽. 이 벽 자체가 바로 어, 영상 찍을 때 어, 스크린 역할을 할 수 있는 기가 막힌 곳이에요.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. 여기서 딱 영상 하나 찍었으면 좋았는데. 네, 우리 엄마가 밥 뭘 차리시는 거지? 시금치 나물에 콩나물, 무나물, 어휴, 웬일이야. 이건 또 뭐야? 김치, 양배추랑 계란, 김, 쌈, 양념장. 이거 뭐지? 아, 이거 내가 그동안 먹던 <laughs> 쇠고기 조림. 아이고, 우리 어머니가 나 밥 서리태거든요. 미역국까지 식을까봐 이렇게 포개 놓으셨네. 아이고, 생일 밥상 차린 것 같습니다. 사박 오일 동안 어머니랑 겸상도 못하고 잠도 같이 못 자고 집안에서도 마스크하고, 우리 어머니는 행여나 응? 제가 여러 사람들 만나니까 저에 대한 염려도 어, 있을 수 있겠지만 그것보다는 혹시나 여기 진주 왔다 가서 무슨 일이라도 있을까봐 그걸 가장 걱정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챙겨주시느라고 그렇게 즐겨 가시던 그런 경로당에도 안 가시고 집안에만 어머니 계셨습니다. 저랑 같이. 네, 잘 먹겠습니다. 오늘 생일 같아요. 어머니가 차려주신 밥상, 두레밥상, 둥근 어머니의 두레밥상, 둥근 어머니의 두레밥상. 우리 어머니의 밥상은 어릴 때부터 지금까지 늘 두레밥상이었어요. 빙 둘러앉아서 오붓하게 도란도란 얘기하면서 밥숟갈 떠먹고 맛있는 고기 반찬 나눠 먹던 그런 시절이 그립습니다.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. 코로나십구 물러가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온 세계가 다 건강하게 왕래하고 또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지는 그런 축복의 은총의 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여러분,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